아름다운 중독 독서. 인간은 시간의 흐름을 막을 수 없지만 시간이 흐르는 속도를 변하게 할 수는 있다. 시간은 삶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흐르진 않는다. 빨리 움직이는 물체는 시간이 지연되거나 느리게 흐른다는 아인슈타인의 시간의 상대성 이론의 적용을 받는 것이다. 시간은 삶을 대하는 태도와 방법에 따라 빠르게 혹은 느리게 흐르면서 역사를 만들어간다. 오직 인간만이 역사와 신화를 만드는 유일한 존재다. 오직 인간만이 시간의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시간에 도전하면서 과학 문명을 이뤄왔다. 오로지 인간만이 시간을 인식한다. 인간은 한 해를 보내는 길목에서 시간의 흐름과 변화를 바라보고 자신을 돌아보며 지난 시간에 대한 회한과 반성을 한다. 특히 여름날에 풍요로웠던 것을 모두 흙에 돌려주고 매서운 눈보라를 맨몸으로 맞고 서 있는 겨울나무는 우리를 슬프게 만들기도 하지만 새봄을 기다리는 희망을 갖게 만든다. 이 작은 지구상에는 다양한 피부색과 언어, 문화를 가진 70억 명의 사람들이 나름대로 자신들의 삶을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세상에 태어난 인간은 우주에서 가장 복잡하고 신비한 바로 문자와 숫자를 사용할 줄 아는 특수 기능 뇌를 가지고 있다. 인류는 뇌를 이용해 찬란한 문화와 문명을 일궈왔고 앞으로도 더 많은 진화를 예고하고 있다. 이 과정에서 인간사의 생존 경쟁이라든지 적자 생존의 법칙이 생겨났으며 살아남기 위해서는 더 많은 지식과 정보를 요구하게 되었다. 아는 것이 물 한 방울이라면 배워야 할 것은 넓은 대양이다. 나는 어느 철학자의 말에 수긍할 수밖에 없었다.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고 살아간다는 말처럼 매일 새로운 책을 읽고 새로운 지식을 접하는 것보다 더 행복한 삶이 있을까? 음식이 아닌 책을 통해 얻는 지적 포만감은 살아있다는 존재 의미를 확인시켜준다. 한계가 없는 지적 포만감을 꾸준히 채워가는 사람은 시공간을 훌쩍 뛰어넘을 수 있는 강한 지적 체력으로 담대하고 정직하게 스스로를 제어할 수 있어 어떠한 경우에라도 자기 혁신을 할 수 있다.
독서는 책에서 풍기는 향기를 맡는 일이다. 독서는 잠재된 언어의 강한 생명력 때문에 떨쳐버릴 수 없는 아주 강한 중독성을 가졌다. 이 얼마나 아름다운 독서 중독인가. 책을 읽는 것은 남녀노소 상관없이 원초적인 꿈의 시작이고 삶의 밑거름이다.